밤의 바람이 속삭여 도시의 불빛 멀어져 길 위에 그림자 춤을 춰 끝없는 선을 따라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풀 체인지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토요타의 라브포 풀 체인지 하이브리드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인데요. 제가 정말 많이 다루기도 했고 실제 풀 체인지된 모델의 외형과 내관, 디자인을 살펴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토요타의 라브포 모델은 이미 현재 국내에서도 판매 진행 중인 모델이기에 이번에 풀 체인지된 라브포 모델이 국내 출시가 될 확률이 높다는 점이 국내 소비자분들도 관심을 사고 있는데요. 이번에 풀 체인지되는 육 세대 라브포 모델은 하이브리드 전용 powertrain을 중심으로 큰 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기존에 있던 가솔린 엔진은 완전히 버리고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두 가지 powertrain으로 운영이 된다고 계획이 되고 있고요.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꾸준하게 사랑받아온, 하이브리드 시장에서 꾸준하게 사랑받아온 라브포는 이번 세대에서 완전하게 전기화된 라인업으로 개편을 했습니다. 외관 디자인도 변동이 됐습니다. 날카롭고 현대적인 인상을 가지고 있고 인포테인먼트 실내 내부 공간의 디자인도 변동이 되었고요. 이로써 실내 기술 수준이 한층 더 상품성이 높아졌고 최신 디지털 감각이 느껴지는 구성으로 완성이 되면서 이제 전기차 시대로 흘러가는 방향에 맞춰 라브포 풀 체인지도 하이브리드에 대한 기술력을 보여주려는 의도가 있어 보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제가 직접 찍어온 영상과 함께 라브포에 대한 변화가 된 풀 체인지가 된 정보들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이비월드의 제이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광고도 봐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되겠습니다. 왼쪽 다른 차량도 볼까요? 요거는 라브포, 어? 라브? 이것도 굉장히 유명하죠. 에이치이브이 하이브리드 구성이 되어 있고 전고는 좀 낮네요. 낮게 형성이 되어 있고 전형적인 어, 준중형 에스유브이 형태를 가지고 있는 모델입니다. 토요타 특유의 실내 공간은 다 똑같겠죠. 그렇죠. 음, 똑같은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 어, 도어가 확실히 가볍습니다. 가볍고 시트도 조금은 음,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어, 여기 수납 공간도 위치해 있고요. 음, 여기에 인터페이스 일 열 공간도 이런 식으로 보여집니다. 컵홀더는 존재하네요. 랜드크루저랑 살짝은 다릅니다. 전고는 좀 낮은 반면 실제 앉았을 때는 괜찮아 보이네요. 이 열 공간이 가장 궁금해지는 것 같습니다. 전면부 디자인은, 라브포의 전면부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음. 어, 괜찮네? 좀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어서 나쁘지 않네요. 음.
저도 이 보조석에 앉아보겠습니다. 음, 일 번은 반대죠. 도어가 진짜 가볍다. 이게 좀 특징인가 봅니다. 특징.
지금 내부방 보시면요.
아이고.
네. 어, 이거 딱 소리 났죠?
앉아서. 음.
네. 뭐, 양쪽에 이렇게 하나 봐.
어?
이렇게 열고, 이렇게 열고.
플라스틱이네.
어, 플라스틱이고, 제비가 봐도 되게, 어, 되게 이게 저렴하고 뭔가 부족해.
이, 이 소리 난다. 아, 싸게 했네.
이거 우리가, 저희가 만약에 사면 이거 에이에스 받으러 가야 돼요.
그러니까.
오토월드. 그리고 방금도 현대자동차 관계자분께서 살펴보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우리 대한민국에서 이거 좀 이렇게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저기 해서 판매해야지, 이, 다, 이 상태로는 제가 봤을 때 많이 부족하고.
음, 여기 뭐 트레일?
터레인 모드.
아, 더, 트레일 아니야?
어, 어 이거 뭐야? 트레일? 트레일, 아, 트레일 연결했을 때까지 되는구나.
트레일러? 이브이 모드도 있네. 드라이브 모드랑.
어, 이브이 모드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도 무선 충전기 잭은 낫네.
어, 무선 충전 그거. 어, 어쨌든 이 감상 한번 전달 받으시고, 어, 오르간 페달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어. 일열 공간은 확실히 랜드크루저보다는 얘가 나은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좀 착좌감도 나쁘지 않네요.
제가 봤을 때 이게
시트가 좀 딱딱하긴 한데 그래도 괜찮은 수준으로 보여집니다.
보면은
어, 뒤에 공간, 이 공간성도 나쁘지 않네요. 루프 전고가 좀 낮긴 하나 전고를 좀 이렇게 올린 게 보이시죠?
똑같고 뭐 저기는 아니야. 아,
일열 공간에 여기 보이시나요?
공간은 뒤에 공간은 뭐.
이렇게 올린 점이 좀 나름 괜찮게 만족스럽게 느껴집니다. 아무튼 핸들도 깔끔하게 구성이 되어 있죠. 음, 진짜 깔끔합니다. 핸들 자체로서는. 여기에 디스플레이도 존재합니다. 어, 요게 또 포인트가 되네. 자, 그러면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요타 차량이 견고한 걸로 알고, 알려져 있는데 좀 실용적인 측면, 편의성 측면에서 봤을 때는 조금 어, 많이 부족하네요. 음. 아, 랜드크루저부터 좀 실망스러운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자, 이제는 변화가 된 토요타 라브포 풀 체인지 육 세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라브포의 주행감은 이전 세대와 거의 유사하다고 평가가 되고 있고요. 엔진 소음이 다소 크고 거칠지만 이번 풀 체인지로 인해 충분한 동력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승차감은 라브포 특유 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스티어링과 제동이 부드럽고 안성, 안정적이며 특별히 눈에 띄지 않지만 대다수 소비자분들에게는 적절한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라브포 하이브리드 모델은 이 점 오 리터 사기통 엔진에 오 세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이 되어서 대략 이백이십육 마력에 사륜구동은 이백삼십육 마력을 발휘한다고 하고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최고 출력은 삼백이십 마력에 전기 주행 가능거리로서만 약 팔백 킬로미터에서 제로백은 육 초라고 합니다. 놀라운 수준이죠. 그리고 원래 있던 가솔린 powertrain은 삭제를 해버렸습니다. 하이브리드 단일 powertrain만 운영이 되는 차량으로 변경이 되었죠. 확실히 도요타의 대표적인 하이브리드 모델 에스유브이로서 현대적인 실용적인 에스유브이를 지향하는 느낌이고요. 외관 스타일도 총 세 가지 테마로 구성이 된다고 합니다. 고성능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트림에는 지알 스포츠 라인도 새로운 트림도 적용이 예정이 되어 있고 많은 변화가 이루어졌네요. 또한 시스템 반응 속도와 메뉴 구조가 이전보다 단순해져서 조작이 더욱 쉬워졌다고 합니다. 토요타가 이번 육 세대에서 디지털 환경 개선에 중심을 둔 것이 분명한데요. 실내 공간의 변경된 디자인만 보더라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라브포의 경쟁력을 한층 끌어올리는 요소로 될 것 같고, 실내에는 또 기술적인 완성도와 감성 품질이 조화가 이루어지면서 이 주행자, 운전자, 보조석, 동승자 모두 만족도를 향상시킬 수 있는 변화겠네요. 실내 공간을 보시면 알 수 있다시피 이전 모델보다는 확실히 고급적이고 좀 더 실용적이고 편의성을 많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나 제가 앞서서 제가 살펴봤던 영상에서 언급했다시피 뭔가 우리나라의 이 대한민국의 국내 동급 차량들의 실내 공간과 비교를 하면 이제서야 동급 수준이 된 것 같고요. 그만큼 라브포는 좀 뒤처진 실내 공간의 실용성과 편의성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시, 실제로 직접 앉아봤을 때, 잠깐 앉아봐서 리뷰를 했을 때 뭔가 플라스틱 소재도 굉장히 많고 싼 소재도 많고 약간은 부족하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물론 전작에 비해서는 개선이 되었긴 하지만 이번에 이러한 변화는 좋으면서도 또 약간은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또 드네요. 그래도 도요타의 세이프티 센스 사 점 영을 기본적으로 탑재해서 운전자 보조 기능들 같은 것들은, 편의 기능들 같은 것, 안전 기능들 같은 것들은 강화가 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된 시스템은 방향 지시들을 누르기만 해도 자동으로 차선이 변경되는 새로운 기능까지 포함이 됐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과 차선 유지 보조 장치들, 차선 중앙 안정 유지 등등 높게 평가가 되었고, 이러한 기능들은 장거리 주행 시 피로를 줄이고 운전자 개입을 최소화하며 도심 주행에서도 안전성을 강화하는 기술들입니다. 도요타는 이번에 좀 이런 기술적인 요소들을 많이 업그레이드를 한 것으로 생각이 드네요. 차량의 디자인이 변경이 되었고, 어, 제원 수치는 거의 변경이 안되고 그대로 유지가 되었습니다. 전장 사천육백 밀리미터, 전폭은 천팔백오십오 밀리미터, 전고는 천육백팔십오 밀리미터, 휠베이스는 이천육백구십 밀리미터를 보여주는 딱 준중형 에스유브이급 포지션에 속해 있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owertrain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어, 연비는 대략적으로 복합연비 십사 점 오 킬로미터에서 도심 십오 점 일 킬로미터 리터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딱 준수한 하이브리드 성능이죠. 그러나 이제 국내 차량과 비교를 하자면 확실히 이 일본의 도요타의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조금 더, 더 뭔가 기술적인 우위에도 있고 연비가 더 좋은, 오래 사용하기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죠. 국내와 좀 다르죠. 자, 이렇게, 어, 디자인도 매우 멋있게 변경이 되었고 후면부도 완전히 변경이 되었고, 이제 중요한 것은 아무래도 가격이겠습니다. 가격은 아직 정확하게 공개가 되어 있진 않습니다.
그러나 대략적으로 예상을 해보면 이전 모델과 비교를 해보자면 대략적으로 사천오백만 원, 사천 중후반에서 최대 오천만 원 중후반이라는 가격대로 구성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당연히 국내 기준이고요. 물론 일본에서는 조금 더 저렴하게 먹히겠죠. 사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이라는 차량 가격대로 구성이 돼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이 정도면은 좀 합리적인 가격일까요? 그래도 차량이 도요타 차량이고 뭔가 내구성도 좋고 또 하이브리드 엔진까지 powertrain까지 탑재가 되어 있기에 이 정도 가격이면은 꽤 나름 괜찮은 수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만큼 국내 자동차, 현대나 기아, kg모빌리티의 준중형 에스유브이 차량들이 저렴하기 때문에 이 차 라브포가 훨씬 비싸게 적용이 되긴 하겠지만 그래도 일본 차량이고 해외 차량이고 일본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하면은 꽤 합리적인 구성이지 않을까 싶네요. 정확한 가격은 아니긴 하지만 이제 글로벌 시장에 천천히 나오고 국내 출시도 거의 확정적으로 라브포가 현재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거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라브포의 가격이 궁금해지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라브포 풀 체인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정보를 전달해드렸고요. 지금까지 제이비월드의 제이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길 위를 달려요. 느린 바퀴 소리, 헤드라이트 아래 그림자 춤추고 유리창 너머 세상은 흐려져.